오늘 제가 용산역에 왔는데 일 박 이 일 여행으로 팸투어를 가게 됐어요. 어, 혼자 여행을 주로 가거나 아니면 친구들하고 여행 가봤는데 팸투어로 모르는 사람들하고 가는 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걱정도 되고 어, 약간 설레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그 오랜만에 여행 가는 거여가지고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려고요. 제가 좋아하는 초록색 나무가 많아가지고 오랜만에 약간 힐링하는? 힐링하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는 그냥 혼자 아무 생각 없이 와서 뚜벅뚜벅 걸으면서 산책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여행 가는 거기도 하고 머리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머리 말리면서 드라이도 하고 그리고 끝에 고데기도 했는데 아침에 비가 좀 와가지고 다 풀렸어요. <laughs> 앞머리도 지금 볼륨이 거의 없고 끝에도 지금 살짝 있긴 한데 많이 풀렸어요. 역시 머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연습을 좀 더 해가지고 다음에는 좀 더 새로운 머리를 한번 도전해보려고요. 아, 이쁘다. 영상 찍어주시는데 괜히 어색하고 머쓱해가지고 호다닥 찍고 왔어요. <laughs> 엄마 벌레.
네? 대청리? 대청호? 네, 대청호 다녀오셨어요? 음. 우리 한번 볼게요. 네, 밀가루가 보이지 않도록. 자, 그런 다음에 네. 그냥 들고 이렇게 이렇게 들고 줘야 돼요. 네, 국수는 한번 만들어서 살짝 말립니다.
그럼 블로그 뭐 인스타 하고요. 네. 유튜브는 아니 아까 유튜브 보니까 다 먹방이시던데.
아, 술, 술 드시는 거.
이거 윤정이가 한 건가 보다.
맞아요. 저, 제 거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누가 수제비 하고 싶다고 했던 사람 누구야?
저요.
없다고 하니까 나 수제비 먹을 거야.
조금 더 식으면 더 맛있겠다.
인싸 안경? 이제 아싸에서 인싸가 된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더워가지고 밀크티로 주문했어. 어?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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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나오는데.
뭐가 있는 건가? 게임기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각자 색깔을 하나씩 고르고.
여기 이 층, 삼 층은 뭘까요? 매장? 어, 맛있는 거 많다. 우와.
아, 따로 결제? 그래, 그냥 뭐. 신풍산부인과 몰라? 신풍산부인과?
아.
이게
이거 흔들어도 돼요?
그리고 이거 위에 한번 뽀깍뽀깍뽀깍 해주시면
젤리 같은.
짠. 짠.
아니 배추가 아니라 판 게 되게 신기하다.
뭔가 그 느낌이네. 국밥이 주모 불러야 할.
엄청 맛있는데?
막걸리 따.
이거 음료수 같아요.
왜 이렇게 맛있어?
먹으면서 해장하는 느낌이에요.
아, 이 언니 무서운데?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못 본 것 같아요.
제가 저희 초반이었어가지고 십일 회인가 이때 갔어요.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아, 나도 이제 내가 나와볼까?
남자분들이 처음에 사진 찍으시려고 여자 모델
왜 쫀득쫀득하다고 했는지 알겠다. 진짜 입에 쫙 달라붙네.
뭐야, 영상? 에스엔에스 인생.
인싸, 인싸하신 것 같아요.
네네.
부메랑이죠. 부메랑이죠.
아니, 난 부메랑. 너무 빨리 끝나. 난 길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해야죠. 반갑습니다 해야 돼.
반갑습니다.
국밥.
아, 지금 찍고 계신 거구나. 너무 맛있어.
알콩달콩이랑 약간 거리가 멀긴 한데 진짜 일하기 위해서 찍어야 돼.
이거 인스타 찍어도 돼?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뭐였더라?
유튜브 올리는 되게 그 이 하면서 이제 그걸 또 이제 하는 거지. 이분들 탱크것들 너무 많이 나와.
우리 사이에서 언니가 그 혼자 술 마신 게.
어, 그거 진짜 난, 난 진짜 너무 그거 식당이
약간 제목은 다 일상 브이로그인데 결국 식당에서 다 이러고 계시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 검색한 거예요. 용산.
관종, 관종 아닌 것 같아. 네가 좀 반, 그 뭐지? 좀 많이 수줍어해.
저는 약간 그거예요. 소심한 관종. <laughs> 소심한 관종이어가지고
되게
뭔지 알 것 같아.
사람들 있을 때 말 잘 못하고 사람들 없을 때 말해요.
아,
이렇게 찍- 찍다가 말하고 있다가 사람 지나가면은 갑자기 그냥 끊고 말 안 하고. 네.
저도 밖에서는 말 못해요.
그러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요.
나, 나도 지금 일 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안 늘어.
저 이 년째인데도 아직도 안 돼요.
관종기가 좀 부족하네.
관종이, 관종이 아닌가 봐요.
관종력을 좀 높여봐요. 관종력을. 어, 아닌 것 같아. 되게 부끄러워하고 막 그래.
아니야, 우리 근데 약간 소심한 관종이야.
소심한 관종이에요.
관종이고 관종이.
짠. 제가 주로 혼자 여행 가거나 아니면 친구들하고 여행 간 거 말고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하고 여행 간 게 처음인데 걱정을 좀 많이 했거든요. 제가 낯을 처음엔 좀 가리는 편이어가지고 걱정했는데 역시나 <laughs> 전 아싸였고 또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았어요. 어, 되게 좋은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아까 성심당에서 사왔던 마카롱이랑 다쿠아즈 한 개씩만 먹어보고 자려고요. 음, 음, 맛있어. 기본적인 맛? 그냥 바닐라 마카롱이랑 크게 다른 점 잘 모르겠어요. 맛있긴 맛있어요. 음, 음, 맛있다. 요거는 피스타치오 마카롱.
음, 여기 마카롱 자체가 향이 강하지 않고 되게 은은하게 나는 편인 것 같아요. 솔티 카라멜은 음, 카라멜 향이 그렇게 나, 나지 않았거든요. 짭짤한 맛도 별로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데 요거는 그래도 좀 피스타치오 향이 좀 나는 편이에요. 음. 음, 맛있네. 진짜 커피랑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아메 먹고 싶다. 되게 구름처럼 퐁신퐁신한 느낌의 다쿠아즈거든요. 좀 살짝 찝었는데 되게 퐁신퐁신한 느낌이에요. 요거는 얼그레이 다쿠아즈. 음? 음. 얼그레이 다쿠아즈는 얼그레이 향이 거의 안 나고 마카롱도 향이 좀 약한 편이었는데 다쿠아즈가 더 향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다쿠아즈보다는 마카롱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지만 둘 다 전맛은 아닌 것 같고 지금 입이 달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커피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눈도 잘 나오고.
짠. 주위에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잠깐 마스크는 벗었어요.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물소리랑 그 새소리 같은 게 들려가지고 지금 약간 되게 아침부터 힐링하는 느낌이 들고 너무 좋아요. 여기가 지금 그늘이어가지고 되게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어, 더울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짠. 나중에는 템플스테이 이런 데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laughs> 망했다. 지금 웃었다.
짠! <laughs> 오늘 인생 사진을 진짜 많이 찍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제가 그동안 사진을 업데이트를 못했는데 오늘 오랜만에 업데이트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테이블로.
음. 이렇게 맛있어. 맛있는데?
근데 맘 같아서는 육회만 먹고. 이거 왜 국물이 안 없어지지?
음.
조심해야 돼.
그 물고기 물에 뭐 추워 씨.
전체적으로 그게 단맛이 조화롭게 잘 어우러져, 어우러지네요. 맛있습니다.
육회가 달달해?
어, 육회가 달아. 그래서 이게 매콤하고 막 이게 새콤한 맛이 부담이 없어.
전도 맛있어. 기름진 맛.
음. 주마, 주민 줌아웃 막 해가지고 먹는 걸 찍으니까 부담스러워가지고.
음.
이미 빵을 여섯 개나 먹고 왔어요. 그걸 다 먹는 거야?
못 갈걸요. 너무 지금 완전 시골이라서.
음.
약간 매콤하다.
칼국수 맛있지 않래?
근데 면 양이 진짜 많지 않아요?
음.
콜라를 넣는다고 해서 막 극적으로 더
상상 가능한 맛이긴 하거든.
콜라를 잠시만 사용할게요.
기본 자체가 되게 맛있어가지고.
한우잖아. 한우 육회.
아, 근데 진짜 이실이다.
얹어 먹어봐.
여기 너무 좁고
또 먹고 와서 배불러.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찌뱀이네.
이건 진짜 좋은 안주다.
그쵸, 술 먹고 싶어.
소주, 소주.
국물도 있고.
저 너무 소주 먹고 싶어요.
이거 다 먹을 수 있는데. 술이 있으면. 없으면 못 먹고. 있으면.
그죠?
왜요? 어디 가? 어.
여기가 제일. 나는 저기가 그래도 나는 김경수 최고.
소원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제발. 건물주가 되는 거는 힘들 것 같으니까 저의 소소한 소원이라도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틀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선풍기도.
드라이스. 짠.
음, 맛있다. 음, 노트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음, 맛있다.
이게 앙금 같아.
음. 그 뭐죠? 망, 망개떡? 망개떡 아니고 그 뭐지? 바람떡인가? 그, 근데 그 딱 앙금 맛이네요.
아, 그 안에 들어있는 앙금.
맛있어요. 아, 차는 이렇게 마시는 건가? 잠깐 막걸리 먹는 것처럼 마시고 있어.
심지어 아까 짠도 했다는. <laughs>
우엉을 빼고 복숭아 하나 더.
네.
오미자 맛있어요. 맛있죠?
음. 되게 시원하다.
음.
깔끔하고. 그리고 그 신맛이 하나도 없네요.
그 오른손으로 좀 도와주고 왼손으로 잡은 찻잔을 자기 입으로 가지고 가보세요.
예, 잘하시네. 그, 근데 이제 어깨에 힘을 주면은 이런 상태가 되죠? 편안한 모습으로 입으로 가져가세요.
로드 형.
발리 발리.
발리 발리. 발리 인증샷을 찍을 수 있는 곳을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맞게 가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믿어보는 걸로.
거의 다 왔습니다.
다음 스팟으로 가고 있어요. 또 스팟.
힘들거려.
아, 나 진짜 겁 진짜 많은데?
이숩님.
제가 한번 타볼게요.
도전.
진짜 무서운데? 나 진짜 무서운데? 어, 나 무서운데?
무서운데 제일.
아, 나, 나도 너무 무서워. 잠깐만, 잠깐만.
어, 예쁘다, 예쁘다.
그리고 뒷모습, 뒷모습이 나와야 돼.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
뒷모습? 뒷모습 어떻게 나오지?
뒷모습이나 옆모습?
어? 뒷모습?
반대 옆. 돌린다, 돌린다. <laughs>
아, 근데 안 돌아가. 어, 너무 무서워.
어, 된다, 된다. 잘 타시는데?
응.
이제 익숙해졌나 보다.
뒷모습, 뒷모습.
괜찮은가 봐.
잠시만요.
뒷모습 찍을 수 있어?
잠만요.
어, 대박. 또 돌아간다! <laughs> 돌아간다! 이제 일 박 이 일 여행 다 끝나고 집으로 가고 있어. 집 가는 길에 좀 자고 한 두 번 정도 자면은 도착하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